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700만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소상공인연합회 회장님이신 최승재 회장님을 모시고 소상공인연합회의 설립 배경과 의의 그리고 역할에 대해서 의견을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지난해 소상공인연합회가 공식적으로 출범했는데 어떻게 설립됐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지난 4월 30일 날 중기청으로부터 정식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소상공인들은 대한민국 경제의 한 축으로서 많은 숫자를 차지함에도 불구하고 경제단체 하나 제대로 변변이 없었고요. 과거에 소상공인을 중소기업 중앙에서 같이 다뤄서 보통 300만이라고 이렇게 지칭을 했는데 그중에 대부분이 사실은 소상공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새 정부 들어서 또 얼마 전 18대 국회에서도 좀 세분화돼서 관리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여러 가지 정치권의 움직임이 있었고요. 그동안 이제 중소기업 중앙 안에서 소상공인들의 어떤 목소리가 사실은 완전히 반영됐다고는 할 수 없는 문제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소상공인들이 업종별 소상공인 현황과 그다음에 지역별 또 소상공인들이 연합회의 어떤 필요성에 대해서 많이 공감대를 얻었던 것이 지난 4월 30일 날 소상공인연합회의 어떤 설립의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상공인이라고 했을 때 자영업자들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700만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어떤 역할들을 좀 해나갈 계획이신가요?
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숫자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고용 같은 경우는 대기업 숫자의 거의 3배 수준이고요. 근데 이제 자영업자의 근자의 평균 소득을 한번 또 발표를 좀 하면은 월 평균 90만 원 정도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국회나 정부에서 소상공인 정책은 뒤로 뒷전으로 밀리거나 아니면 어렵다, 복잡하다, 그리고 또 외국의 유통시장 개방하는 시점에서 본다면 거꾸로 홀대받는 정도까지 이뤘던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소상공인들이 차지하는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 그리고 국민 국가 인원 숫자의 비중만큼 저희를 좀 비중 있게 다뤄달라는 것입니다.
소상공인연합회 창립추진위와 창립준비위원회 두 단체가 서로 이렇게 인가를 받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우여곡절 아니면 전체적인 대의를 가지고 하나의 단체로 설립된 걸로 알고 있는데, 지난해 연합회의 인가 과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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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자성을 한다면은 많은 소상공인들이 워낙 숫자가 많고 또 업종별로 다양화됐고 또 요구사항들이 사실은 또 상충되는 것도 많거든요. 어떤 업종이 잘 되면 어떤 업종이 또 피해를 볼 수 있을 정도로 많다 보니 지도부 구성의 어떤 부분을 어떻게 하고 연합회를 어떤 설립과 관련된 아젠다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사실은 극심한 혼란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경쟁적으로 이렇게 설립 인가를 신청하기보다는 조금 부족하더라도 어렵더라도 그다음에 소상공인의 기준의 범주가 아직까지 새롭게 만들어지다 보니 명확하지 않더라도 통합을 해서 같이 좀 해오는 게 어떠냐. 그래서 재작년이죠. 재작년 12월 29일 날 국회에서 여야 산업통상위원회 위원들 두 분을 모시고 그다음에 창립추진위원장인 박대춘 그 당시 위원장과 제가 창립추진위원장인 최승재 위원장이 통합선언을 했습니다. 또 그거의 화답으로 중소기업청에서는 설립인가에 대해서 속도를 내줬고요. 그 다음에 2월 달에 저희가 2월 26일 날 창립총회를 했고요. 그 다음에 4월 30일 날 인가를 받았습니다.
지난해 12월 26일 날 임시총회를 거쳐서 2월 25일 날 정기총회 일정을 잡고 공동회장에서 이제 단일 회장으로 이제 뽑는 선거가 있는데 그 일정과 관련해서 약간의 잡음도 나오는 것 같은데 그와 관련해서 좀 현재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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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공동대표 체제에서 아무래도 있다 보니 두 가지 세력이 여전히 있었던 것이 존재했던 것이 사실이고요. 새로운 집행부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네 편, 내 편이 그게 다시 지금 불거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완벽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완벽하다고 한쪽에서 생각하고 있는 거, 한쪽에서 완벽하지 못하는 부분에 쟁점사항이 있는 건데 그 쟁점사항도 사실은 새로운 집행부가 2월 25일 날 구성이 되고 2월 25일 날 정해진 저희가 통과된 정관과 규약과 규정에 의해서 새로운 집행부가 구성되면은 다시 또 다시 화합하고 통합하고 그래서 소상공인연합회가 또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새로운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보고요.
정기총회를 통해서 뽑히는 회장의 임기는 어떻게 됩니까?
2월 25일 날 뽑히는 거는 3년 임기고요. 그 다음에 중임을 허용을 합니다. 그래서 초대 처음에 1년 동안 공동대표는 그 규정에는 적용받지 않기로 했었고요. 1회에 한해서 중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일에 중임을 하게 되면은 6년을 할 수 있는 거고 한 번 하면 3년 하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소상공인이라고 하는 분들이 700만이라고 하는데 지금의 현실 수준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지난 세월호 사태 이후에 지금 내수시장이 급속하게 얼어붙고 아직도 회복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당연히 지금 요새 정말 힘들어지고 어렵다는 게 언론에 너무 많이 나오고 있고 매일 기사에도 지금 나오고 있는 사실입니다. 터지기 일보 직전에 다이나마이트 들어갔습니다. 지금 가계부채를 거의 다 대부분 차지하고 있고요. 정부에서 이제 아무래도 단기 자금을 많이 빌려줬고요. 저리로. 사실 다 빚쟁이에 몰려 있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그러면 정부나 국회에 바라는 소상공인 관련 정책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 생각하시고 어떤 부분을 좀 제안하시고 싶으신가요?
현장을 잘 모르시는 것 같고요. 그다음 실제로 현장을 아신다 치더라도 경험해 보지 못하다 보니까 그 얼마나 어려운지를 잘 모르세요. 실상을 전혀 모르는 거죠. 그 자영업자 문제는 정말로 이 국가적인 어떤 컨트롤 타워에서 해야 되는데 사실은 지금 외청, 중소기업청에서 그것도 소상공인 정책국 하나의 국에서 처리를 합니다. 숫자는 이렇게 많고 엄청난 비중을 차지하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작은 수준에서 하고 있죠. 대통령 직속의 소상공인을 전담하는 특별위원회가 구성돼서 정말로 대통령님께 이 의견을 정확하게 현장을 전달하고 이런 게 반드시 필요하고, 그다음에 정치권이나 국회에서도 사실은 소상공인 문제에 대해서는 가장 우선적으로 다루는 어떤 마인드의 생각의 차이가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부와 국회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그 소상공인들 스스로의 역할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소상공인들 스스로 어떤 노력을 좀 펼칠 계획이신지 말씀을 좀 해주시죠.
이제는 흩어져서 서로 경쟁을 하고 서로 헐뜯고 어떤, 그리고 또 고객들에 대한 어떤 단기적인, 그러니까 내가 순간적으로 좀 길게 보지 않고 장사하는, 그냥 장사가 좀 잘 되면은 좀 자기네 어떤 그동안에 갖고 있던 고유의 이미지를 또 버리는 형태, 이런 부분들. 최소한의 우리가 대형마트에 대해서 갖고 있는 최소한의 어떤 뭐가 경쟁적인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 특화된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걸 개발하기보다는 대형마트 흉내만 내고 갔었거든요. 그리고 소비자들을 안심시키는 위생관리라든지, 예를 들자면 그런 그다음 고객 서비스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강화시켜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또 지금 현재 흩어졌던 기금을 만들어서 소상공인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만들어지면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집행기관이죠. 거기서 이제 2조 원이라는 기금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서부터는 우리가 그 기금이라는 게 망구적걸 논하지 말자. 그게 1,000억이 됐든 500억이 됐든 100억이 됐든 받는 순간부터 우리한테는 책임이 따르고 우리는 발전시켜야 될 의무가 있다. 그러면서 또 우리가 나름대로 우리 권익을 위해서 투쟁을 하고 또 우리의 요구사항을 해야지 그게 발전 방향이라고 생각한다.
특별법에 대한 좀 맹점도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규정이나 아니면 그 법적인 미비 상태로 소상공인이 아닌 그 단체라든가 이런 데도 좀 회원으로 좀 되고 있다는 이야기였는데 어떻게 좀 개정이 돼야 될 필요가 있는지.
네. 지금 사실 맞는 말씀입니다. 지금 소기업 소상공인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법이었는데 나중에 이제 이게 개정법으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좀 너무 완화가 됐죠. 그 당시에 소상공인들에 대한 기준은 고용 기준밖에 없었어요. 정부에서 조달이라든지 지원해 주려다 보니까 그걸 이제 인원으로만 본 거예요. 고용으로. 근데 사실은 고용이라는 거는 이제 비정규직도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어떤 업종은 정말로 인원이 한 명인데도 수천억의 매출을 올리는 데도 있고요. 어떤 거는 주유소 같은 데는 수십 명을 써도 사실은 매출이 이익률이 없는 업종도 있거든요. 이런 걸 고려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전문직, 이른바 얘기해서 변호사가 사람 한 명 데리고 쓴다든지 의사가 한 명 된다든지 아니면 정말로 좀 투자 금액이 과다하게 들어가고 엄청나게 자본력이 많은 업종들, 이런 부분들이 소상공인으로 판정이 난 거죠. 거기다가 또 한 가지 이원 의견이 발의를 해서 90% 바뀌었는데 90%라는 것도 사실은 하려면 전수조사가 있지 않고 샘플조사 40만 명을 10명에서 할 수도 없는 건데 지금 이제 법이 90% 바뀌는 와중에서 확 잘못 해석을 해서 법만 보고, 그러니까 소상공인 단체장인 소상공인이라는 건 맞죠. 근데 그 단체 업종의 임원들이 소상공인이 아니어도 된다는 것도 주장이 나온 거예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일부 옛날에 과거에 폐해가 뭐였냐면 프랜차이즈 업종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협의회를 구성합니다. 자기. 얼마 전에 보면 이제 특히 CU라든지, 근데 골프존 같은 경우도 그래요. 그 자기네 업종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회장만 소상공인 만들고 임원들은 다 그냥 자기네 직원인 것처럼 돼서 그래서 소상공인 업종을 단체를 만드는 거예요. 그거는 왜냐면 회장 하나 갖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임원들이, 등기 임원들이, 그런 업종들이 전체 소상공인연합회를 다 들어와서 활동을 하게 되면은 지금 법상으로 막을 방법이 어떤 폐해가 일어나냐면 소상공인 정책이 아까도 말씀드린 현장을 모르고 아무래도 대기업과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친근한 정책을 쓸 수 있고, 그러면 정말로 대부분의 소상공인의 어려운 90%의 99%의 소상공인들, 전장 신장에서 정말 어려운 사람들은 누구를 의지하고 의견을 얘기하겠습니까? 이제는 대규모 투자 금액이 많은 업종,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배제하고, 그 다음에 그 업주의 소득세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인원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소득세 갖고 해야 된다.
그 정기총회도 앞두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뭐 목표나 비전이 있으시면 이번 기회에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2015년도에는 소상공인들이 지금까지 어려웠던 환경을 맨날 우는 아이 젖달라는 식으로 맨날 쫄리게 했는데, 소상공인연합회가 체계적인 목소리를 내고, 그 다음에 또 설득력 있는 논리 개발도 좀 하고, 대한민국 경제의 한 축으로서 위험을 가지면서도 책임을 가질 수 있는, 그 위험이라는 가진다는 거는 자그마한 약속도 지킬 줄 알아야 되고 큰 약속도 잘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반드시 그 약속은 또 이뤄내고자 하는 노력도 필요한 거라고 보고요. 또 말 한마디를 한마디 하더라도 정말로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도 위한, 그래서 같이 발전하는 그런 거를 그런 것이 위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험 있는 소상공인연합회를 만드는데 일익을 좀 담당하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